내가 좋아하는 랜덤 과목, 랜덤 과목 수업 스타트. 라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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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허허 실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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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브 어허허허 생생 라이브 실시간으로 선생님과 소통해. 어허허허 내게 맞는 시간으로 수업 들을 수 있어. 어허허허. Do you want 나인스쿨? Don't worry, come on, try 나인스쿨. 지금부터 나인스쿨 장점 모두 알려줄게. Listen carefully. 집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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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허허 노트북 노트북으로 가볍게 들을 수 있어. 어허허허. 과학, 논술, 국어, 수학, 사회, 중국어 나인스쿨 하나로 전과목 가능해. 월화수목금토일 언제든지 공부할 수 있지. 만약에 그날 못 들었다면 don't worry 다시 볼 수 있지. 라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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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허허허 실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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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브.